르르땅 또 여름 전용 옷 하나 만들까봐. 비키니 어때요? <laughs> 비키니 어떨 것 같아? 여름이니까. 르르 지켜? 알겠어. 그럼 크롭티 정도는?
고장
크롭티 정도는 어때요? 그 정도는? <laughs> 지금도 크롭 아니냐고? 그렇긴 하지?
고장
이제 크롭티도 그런 게 있잖아요. 붙는 크롭티, 널널한 크롭티 이런 게 있잖아. 롱코트 입으라고? 르르땅은 커서 붙는 거 입어야 돼?
고장
응?
헨타이.
아니, 나 그냥 읽었는데 뭐 순간 1초 동안 뭐가 크다는 거지? <laughs> 몸집이 크다고 말한 건가? 내가 르르 아바타가 뚱뚱한 편인가?
고장.
순간 이 생각을 1초 딱 했다가 <laughs>
헛. 느르땅 지켜.